지금
아니, 피리한테 죽지 말라고 한 거는 깨어나라는 얘기였어.
경준님부터 안폭. 경준님 안폭.
한번 갔어요.
예.
피리 점점 생기를 잃고 있어.
저곳이 베이트. 알짱.
이거 리파다님 이어주세요.
네.
넣었습니다.
예. 바락.
모두.
끝나면 경준님 다시 이을게요.
네.
일 좀 하다가 빠질게요. 잡기, 거기 잡기 조심.
아, 서분이 조심.
시정
무역.
시정, 시정.
시정, 시정, 시정.
굿.
경준님 안폭.
반가운
저 지금 그 물봉 걸려가지고 다른
오케이, 오케이. 시계 방향, 시계 방향. 12시부터 시계.
정화 두 번 썼는데 70% 두 번을 못 돌네.
지금 누가 던지신 거예요? 그럼 경준님, 아, 아니다, 아니다. 그냥 들어가자.
다가.
자가.
070, 070.
끝나고 나면 제가 할게요. 갔습니다.
바닥 조심.
끝나면 리파다님 이어주세요.
확인.
배제 조심. <clears throat>
국민이 형 들어가세요.
이었습니다.
아니, 나 없어, 없어.
포크 들어가요.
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저 들어가요.
후두두두.
경준님, 여기서 나오는 거는 신경 안 쓰고 외부에서 오는 것만 피하면 돼. 네.
뭔가 그 비주얼상으로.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외부 레이저예요.
네, 확인. 이거 경준님 안폭 있어요?
네네.
털어주세요. 저 마지막이죠.
떴어요. 네, 마지막. 끝났어요.
카운터, 일로 중앙으로.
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발찬미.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아, 응. 밑으로 무빙. 응.
하고 가.
굿.
이거 떴고, 되돌리기.
아, 야, 야, 야.
리퍼 암수 이어줄게요.
네. 이거 마지막 암수 되게 제일 빡빡하게. 진실. 1파 대본 걸리면 말해요.
그냥 괜찮아. 리님 케어 잘해주셔가지고.
바닥 조심. 굿.
가보자, 가보자.
갑니다.
네, 가보자, 가보자.
화이팅!
아주 좋아.
나봐봐, 나봐봐, 나봐봐. 후루루루.
응, 안 보여.
오케이.
<laughs> 오, 로아온 아직도 해?
와, 생각보다 길게 하네.
<laughs> 비둘기새.
6, 6, 7, 9,
6, 6, 7, 9,
그만하, 임마.
11, 2, 1,
11, 12, 1.
원, 원.
1.
아,
제가 안 쫓긴.
아, 상관없어요, 이거.
두 분 뭐 하세요?
2파 바드님부터 안포.
네.
그 다음 1파 바드.
아, 좋다.
아,
이거는 Z, 아, X키가 왜 이렇게 씹히지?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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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응.
야, 잘 찼다.
굿.
예.
나 절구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아, 안 되지, 안 되지. 내가 다 먹음.
먹었어.
한 입만 먹지. 한 입 존나 크게 먹을 거잖아. 어제.
이거 토마토 조심.
네.
띵.
띵띵. 여기,
중매, 중매. 방금 조심.
자, 이제 11, 12 나옵니다.
1, 12.
네, 11, 12 확인.
잡기.
잡기. 딜 좋아요.
아,
생존에 11, 12.
11, 12.
12.
생존에 집중해요.
네.
감금. 한 번 더.
아무튼 얹어놨다.
거지, 거지.
거짓이래요, 거짓.
아무튼 얹어져 있다니.
네.
계속 이을게요.
네.
아, 다음에 오빠 바드님 써주시면 그 다음에 제가
네. 이거 다음 리인이 써주세요.
아, 이거 끝나고? 오케이.
오케이.
아마 다음 거 쓰면 딜 컷일 거예요.
이거, 여기서 딜컷 나겠다. 여기서 딜컷 나겠다.
여기.
응.
아, 뭐야.
와.
이상.
<laughs> 암살 파인애플.
오.
오, 추락당했어.
시정 써야겠는데?
아, 이건 매너.
시정 써야겠는데?
돼요, 그거.
아, 나 씨발 데미지 받음.
아, 나 네, 11, 11, 6.
11, 11, 6이에요.
아, 순서 나온 거 말해줘요. 저 이제 나옵니다.
11, 11,
11.
11.
11,
6.
Good.
뒤에 넣을게요.
네.
네.
됐습니까?
가지마.
안폭 넣어놨어요.
가지마, 가지마, 봐. 중앙으로 안 오냐? 더 떨어지는데? 그렇지. 와줘야지, 중앙으로. 매너지.
한 줄만 더.
어디?
어제?
이제
안폭 넣어놨어요, 지금.
압박딜 하면 됩니다.
이거 끝나고 제가 이어요.
네.
12시.
12시, 이거 그대로 이어.
비둘기식.
비둘기식 없이 그냥 이어버리죠. 오케이,
안폭 넣어놨어요.
좋아요.
내려오면은
이거 끝나면 리퍼 바드 마저 턱해요.
네.
이거불이에요.
네.
77.
힐 줄게요.
잡기, 잡기?
네.
니들 먹어라.
야, 이거 너무 좁다, 야.
조심하세요.
이거 115 딜컷이에요?
맞아, 맞아. 577 일단 가.
네, 중매, 따라오는 토마토.
중매, 중매.
딱포.
딱토.
그래도 일단 빼놔야 되거든?
딱토.
자, 여기 뭉치세요.
어, 제스처는 있어요.
주님 많이.
오, 암살시도 뭐야?
야, 오지마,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하.
이거 호크 안폭 하나 더 던질게요.
5,
5,
이거
5,
5, 7.
5, 7, 7.
7, 7.
7.
경준이 7.
순서 좀 잘못된 것 같아.
중에, 중에, 괜찮아, 괜찮아.
어, 저거 뭐야?
괜찮아. 안 맞기만 하면 돼.
순서 맞아.
네,
Good. 안 죽었어.
이제 밀자, 밀자, 밀자.
네, 화이팅.
풀어드렸어요, 풀어드렸어. 카운터.
떴어, 떴어.
야, 멋있어, 멋있어.
이게
나이스.
샤우팅, good.
<laughs> 진실, 진실.
진실.
띵소리도 안 것 같은데.
띵도 있어요, 띵도. 띵도 있어.
그냥 밀면 돼요.
네.
중매, 중매.
중매, 중매.
나 싫어, 난 싫어.
잘 밀렸다.
오,
한번 가볼까? 아, 잘 참았다.
컴퓨터 지금도 써지나?
나
지금도 써지?
뭐?
챔,
샨디?
네, 한번 눌러볼까?
아, 제발. <laughs> 잘 됐을 때.
알았어. 라고 아니 진짜.
지금 누르면 제가 갈 거예요, 진짜.
<laughs> 아니 장난이잖아요. 왜 이렇게 발끈해요?
아니, 샨디 지팡이로 사람 못 때림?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아.
샤디는 사람도 죽여.
자, 전원 생존해야 돼요.
네, 화이팅!
야.
이거 그 나왔다고 한다고 자기 자리 안 나왔다고 가지 마시고 좀 붙어주세요. 짝으로. 둘이 있어야 완전하거든요.
네.
끝까지 집중, 끝까지 집중. 9시요.
6시, 6시, 6시 들어가요.
9시, 9시.
3시 갈게요.
둘이 꽁쳐.
9시. 내 거임, 내 거.
아, 그냥 혹시나 못 들어갈까봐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더러운 건슬링어.
참.
1시.
1시.
한시봄, 한시봄. 둘이 짝, 짝.
5시, 1시, 5시.
1시, 5시.
나한테 와주세요.
5시, 5시.
5시.
나한테 와주세요.
1호, 1호.
화이팅.
아니, 와줘야 돼, 씨발.
나 먼저 먹음.
왜 안 와주는데? 성주님, 와달라니까?
뭐, 안 됐어요? 안 됐어?
저는 쏠무력 안 돼요. 아니, 했는데 간신히 됐어.
이번엔 반대로 가요.
아, 오케이, 집중. 2페이지 준비, 2페이지 준비, 2페이지.
6시.
6시.
7시도.
어우, 나
7시, 7시, 7시 무조건 해야 돼. 7시 타일 깨져요.
외부 카운터.
갈 수 있냐?
7시를 지원해요.
7시 무조건 성공해야 돼.
어,
네.
됐어, 됐어. 다
하나.
아니, 일곱,
먹어, 다 먹어.
돼요?
나 도와줘, 나 진짜 간당간당해.
내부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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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부클.
나 회복 안 되면 진짜 힘들단 말이야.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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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두 번째도 안 도와줘서 하는 말이에요.
아, <laughs> 그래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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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제 6시 교정.
포크 안폭 던질게요. 됐으니까 다시 집중.
화이팅, 화이팅.
이거 해줄게요.
안박 제가 던짐.
아, 던져져 있어요, 던져져 있어요.
이거 776인가요?
776, 제 목소리 믿나요?
776, 예, 아래.
776,
776 확인.
빨장,
7,
아, 미안합니다. 나야.
이게 나야.
006.
90줄 딜컷, 90줄 딜컷.
네.
776 보고.
네, 776.
90, 91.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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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어라.
널널하게 딜컷 합시다.
네.
776. 인파 엄청 좋다.
빨장, 빨장.
아주 기가 막힙니다.
굿.
거지, 거지.
거짓.
어디? 거짓 한 번 더.
노거짓.
중앙 쪽으로 오세요.
나와, 임마.
눈썹 떨어지는 거 보면 좋아서.
방금.
카운터만 칠게요.
네.
아이고.
와, 힘들어, 다행이다.
개인장판, 개인장판 조심.
한
곧 나올 거예요.
아, 이제 엄청 밀리네.
아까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나옴 이제. 아마도?
776?
어림없지.
아, 징하다, 징해.
누구 아닌 사람 가짜 한 명 있는데?
서본이야 빠져, 서본이야.
네.
짜비 한 명 있는데.
또 가고요.
아, 이걸 들키네.
맞냐?
자.
7,
7,
7,
7,
1.
6.
6.
Good.
7시 터져요, 조심.
두 번째거든요?
수연 넣어놨어요.
네, 방금 조심.
수연 넣어놨어요.
아, 위로 오세요, 위로 오세요, 위로.
이번에 두 번째.
거지.
거짓.
어제, 이제,
안폭 있으신 분?
이제.
이제 안폭 있어요.
저 있어요.
이거 선주님부터 쓸게요.
오케이.
몸에 6시. 몸에 6시.
네, 놈의 6시에요.
먼저 왔음.
내가 뺄게, 내가.
미안해.
오오오.
난지 몰랐어.
괜찮아, 괜찮아.
6시.
오케이.
Good.
나이스.
카운터, 카운터.
개는, 개농.
Good.
여기 터져, 여기 터져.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워로드 한 바꿨음.
빨간 손.
자, 11, 11, 12, 1. 이 브리핑 되게 오랜만입니다.
네.
1, 11, 12.
나 봤어, 방금 빨간 사람 누군지.
전데요?
이야, 당당함, 좋아요.
11, 11, 12.
거짓.
어디? 진실.
진실.
아, 진심.
제일 좋아요. 이제 회원이 나옵니다.
해야 돼요. 이거 무조건 지키세요.
느낌.
무조건 지키세요.
아니, 지켜줌, 지켜줌. 믿으세요, 그냥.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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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믿습니까?
네.
아, 레이저 뭐야.
아, 저 지워짐.
아니, 믿습니까?
네, 믿어요.
아, 믿죠, 믿죠.
오케이, 오케이. 지켜드림.
혹시 나도 믿나? 나도 믿나?
끼룩, 끼룩.
미치, 미치, 미치.
민쿡이 지워짐?
장난하나.
아, 시정 안 써.
아, 믿어가지고, 믿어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아, 믿어가지고, 믿어가지고 그러지.
있잖아요.
파이팅.
잡기, 잡기, 잡기.
아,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민국 요즘 세모이 비싼 거 주니까 이 새끼 뚱뚱해졌네?
왕.
수방, 수방 있어요, 수방.
난 잘못 없어.
수연, 수연.
대우해주니까 아주.
면역, 면역.
네, 관심 좀 드렸어요.
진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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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1, 11,
한 번 더.
11, 11,
아, 아, 아.
1, 12, 1.
12, 1.
마지막 1이요?
네.
네, 마지막 1이요.
거긴 3입니다, 은카님.
아.
잡기, 잡기.
아, 누가 이랬어?
아, 이거 빨간 장갑.
카운터.
3두.
나 없어.
오케이, 바닥 장판 확인. 바닥, 바닥.
이거 확인.
이거 안폭 있으신 분?
제가 던질게요.
무력, 무력, 무력.
던질게요. 이거 끝나고 던질게요.
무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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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령. 바로 들어가요.
나 그냥 다 올라가. 다 올라가고 원거리 한 명만 가. 다 올라가, 그냥. 아무나 가.
들어갔어, 나 들어갔어.
아무나 잡혀.
내가 잡혔어.
안 잡힌 사람 무력화하고.
안폭 던졌어요.
나 좋아요.
네, 앞으로 끝났어요, 저.
12, 1, 3.
끝났어.
11, 3 확인.
다 깼거든. 집중 좀만 합시다.
1,
없다, 없다, 카운터.
모였다가. 나이스.
11, 3.
죽으신 분께 채팅이 없네.
내부 쿨, 내부 쿨.
12, 1,
2,
1.
3.
3.
3.
3.
바닥 장판 확인. 빈 곳에 까세요. 그러셔도 돼요. 굿, 굿, 굿.
이거 놈에 들어가도 돼요?
도매 들어가도 됨.
방금.
킵해도 되거든, 마지막 건.
잡기, 잡기.
잡기.
아, 나 절구 한 입만. 진짜, 진짜 절구.
끊어줘야 돼요.
워로드 끊어줘요, 워로드.
끊어졌어, 끊어졌어. 왜 안 끊기냐?
안 웃기냐?
이거 조심.
이미 달고 있어.
열렸어요.
어, 노맨데? 아, 씨.
6, 6, 6, 6.
아무나 혼자
아,
10이야, 10.
깔기만 해.
12시
깔기만 해, 깔기만 해. 어디든.
오케이.
한 거.
살아나올 수 있나요?
나 갈지도 몰.
나와서 실형 쓰면 돼.
화분이한테 간 것 같은데?
진실, 진실.
잘못된 브리핑 한 번 있었는데 자 좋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6시 누가
죄송, 죄송, 죄송.
몰라요.
오케이, 오케이.
추가가 6시.
이슈야, 이슈, 이슈. 이슈야, 괜찮아. 끝까지 집중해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와글노?
파이팅.
소주 파이팅 하면서?
미라클 감성인데 서준이 형 모르나?
아, 존나 머네 진짜.
배가는 미라클?
네.
고릴라?
네, 고릴라.
합쳤다.
개 같네 진짜.
<laughs> 좀 닮았. 아이, 분위기. 뭐임? 원데로스.
삼각.
삼각 930이에요. 달려야 돼.
930.
네, 930.
쉽지.
<laughs> 건설 쉽지 않은 것 좀 킹받네.
아니, 근데 이게 뭐 어렵나?
다 빠르신데. 오, 아니네.
어렵잖아. 저 봐봐.
안폭 있으신 분?
저 하나 있어요.
워로드 감, 워로드 감.
워로드부터, 워로드부터.
좀 조심해. 억까 나온다. 알았어, 존나 높음. 조심하세요. 진짜 억까 나와.
네. 밀기 낙사 조심.
조심.
레이저 나올 수도 있어.
잡기, 잡기, 잡기. 이거 리인이 이어주세요.
억까.
아까. 한 번 더. 각성기로
저 이제 안폭 없어요.
메테오, 메테오.
카운터.
두두두두.
나 카운터가 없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바닥 점프, 바닥
바닥 장판, 바닥 장판.
<laughs> 아니, 난 거 같아서.
나눠 깔아. 억까 나온다. 억까 조심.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나와. 대신. 레이저 나와. 억까 대신 레이저 나와.
진실.
나눠서 까요, 나눠서, 나눠서.
진실.
중앙만 까지 마, 중앙만 까지 마. 서분해, 서분해.
중앙 깔아도 돼.
빨간 장갑.
하지 마, 너. 아, 왜 그래, 진짜.
잡혔어요.
어까.
아까.
어.
아씨.
됐어, 됐어, 살았어.
10줄 1분 20초 남았습니다. 벤츠, 벤츠. 네, 끊어주기 벤츠.
아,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
네, 벤츠 조심하세요.
어이구.
오.
우와, 씨.
나이스.
워로드 5시.
진짜 미친.
이거
포크 11시 갈게요.
리님.
1조?
저 절구 주세요. 네네, 절구 주세요.
저 포션 먹을게요.
일단 심포부터 올릴게요.
일단 딜 할게요.
포크 11시.
자리 먼저 정함.
건설 1시간, 건설 1시간.
포크 11시.
아르카나 7시 할게. 아르카나 7시 할게.
네.
건설 1시간.
그럼 나 스페어
집중해요.
이게 없지 않아? 다시 얼어 다시.
다시 워로드야, 워로드.
안폭 있으신 분 그냥 지금 다 터세요.
던져놔 있어. 이미 던져져 있어.
아, 이거 심포 없으면 다 깼네.
11시, 11시 2개.
11시 2개.
스킬 금지, 평타 금지.
가만 계세요, 가만.
11시 빨간색.
맞췄어요.
내가 다 본다.
저 이제 심 없음?
다 딜할게요.
희정 없어요?
네, 다 썼어.
희정 있으신 분이 가요.
아니야, 그냥 해, 그냥 해, 일단.
대신
딜 아끼세요, 카운터.
곧 나와요, 곧 나와. 준비할게요, 준비.
아, 너무 아파.
리퍼 카운터.
카운터,
내부클, 내부클, 내부클. 이거.
밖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가면 안전합니다.
11시 2개.
11시. 아니, 나 얘가 길막하는데?
그거 원래 그래.
나와, 나와. 아, 야, 야.
빨간색, 빨간색.
오, 피해, 무빙.
11시, 이거 빨간색.
뭐야, 저거.
이거 뭐해, 이 새끼 이거.
뭐야?
아니, 얘 멈춰, 카운터. 아니, 씨.
아씨, 하나 무섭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야.
안폭 났다.
맞았어요.
딜
맞았어.
깎으면 돼, 깎으면 돼. 그만큼 제일 열심히 할게.
어딨어?
카운터, 여기 카운터.
나이스.
서분이.
저 여기 있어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팀. 나 배봉이네?
두 개, 두 개, 두 개.
1시 2개, 1시.
한시 둘.
아니다. 어디야? 어디가 2개지?
다시 둘, 다시 둘.
아, 씨. 맞는 거 같은데? 아, 맞았다. 아닌가?
두 개 삑인 듯?
아, 딜 까, 딜 까, 딜 열심히 해.
안폭 없다.
일단 가운데서 심포 올림.
앞딜해요.
발장, 발장.
너 브리핑 저만 하?
진실. 네.
진실 한 번 더.
진실.
6줄 깎았거든.
카운터 쳐주세요, 서브가.
나는 있어서 여기 있어서 괜찮아. 하고 두 개. 두 개.
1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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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시 두 개.
11시 두 개.
가짜?
움직일 거야? 여기서 진짜 아 움직이지 마! 개그친년아!
맞췄음. 딜합시다. 다음 웨이브 한 번 더 남았나?
1웨이브 남았어, 1웨이브 남았어.
이거 여유롭다.
다음 거 근데 다 맞춰야 된다 생각하고 하자.
두 개만 맞추면 되긴 한데 일단 다 맞춘다 생각해요. 책임감을 가져. 못 맞추면 터진다고 생각해.
빨장, 빨장.
맞추지.
자, 이제 못 깨면 니 탓이야. 카운터. 서브가 쳐주세요, 여기로.
아, 나 아르카나. 두 개. 찍은 거 두 개. 찍은 거 두 개예요. 네네.
아, 또 나한테 와?
끝났다. 고링.
혹시 나 오늘 해도 되나? 나 오늘 해도 되나?
해요.
아이고, 바드님 추락하셨는데?
어림없이 아르카나.
뭐지? 왜 죽었지?
바드님 추락하셨는데? 뭐에 추락하신 거지?
장판 확인.
근데 이게
이게 바닥 장판 끝나고 나오는데 확인 안 하고 먹으면 낙사당해.
오.
냉장판.
바닥 조심하세요.
장판.
해줄게 해줄게.
아까?
나 시저가 없어.
와. 와, 씨발, 건드리라 살았다.
재밌네.
진실. 거짓.
핑맨이 형 극대기 아끼시고.
나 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충격파 무역 개구나.
여기까지 끝까지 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매혹바드 죄송합니다.
아, 같이 깼으면 됐지.
저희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집중 못해가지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더보기 하고 가세요, 더보기.
와우.
이거 주유소 더보기 하라고?
아,
네, 더보기 하세요. 그거 어차피 제 골드로 들어가는 거라.
와, 절정이다.
절정 나왔는데?
맛있다.
아니, 나 아바타 입었는데 내 캐릭터 왜 저렇게 생겼냐?
좀 그래?
좀 그렇네.
왜 그래요?
처음 입장 기준이라.
야, 맛있다.
아, 절정 맛있다.
가방 터질라 그래. 피리 이거 내가 쓸데없는 거 지울까? 아니면 피리가
저
이거 누가 야무지게 계산 좀 해주세요.
7232.